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팔 일 수요일 사순절 일 일 말씀 실천 사십 일 천로역정. 초대의 글. 천로역정은 당신을 순례자로 부릅니다. 이 여정을 따라오면 반드시 거룩한 땅에 이를 것입니다. 존 번연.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독교 최고의 고전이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천로역정의 생생한 순례 여정을 함께 떠나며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걸음을 굳게 하길 소망합니다. 제일 일 무거운 짐을 진 한 사람. 이제 나는 어찌해야 할까? 나는 이 세상의 광야를 걷다가 한 굴을 발견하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다 어느덧 잠이 들었는데 그곳에서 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허름한 행색의 한 남자가 집을 등지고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의 손에는 성경이 들려 있었고 등에는 아주 무거운 짐이 지어져 있었다. 그는 성경을 펼쳐 읽어 내려갔고 읽는 내내 몸을 떨면서 흐느꼈다. 그러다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지 아, 나는 어찌해야 할까? 라고 울부짖었다. 집으로 돌아간 그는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억누르고 또 억눌렀지만 그럴수록 더욱 깊어지는 번뇌에 그리 오래 참 침묵하지 못하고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오, 사랑하는 아내여, 그리고 귀한 아이들아, 이 아버지는 등에 쥐어진 무거운 짐으로 인해 죽을 만큼 고통스럽구나. 더욱이 우리가 사는 이 도시에 하늘에서 불이 쏟아져 모두 잿더미가 된다고 하니 이를 어찌하면 좋을까? 그런데 아직도 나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지 못했단다. 가족들은 그의 말을 듣고 크게 놀랐다. 그 말을 믿어서가 아니라 그가 정신이 이상해진 줄 알고 놀란 것이다. 가족들은 그가 한숨 자고 일어나면 안정되리라 생각하고 서둘러 잠자리에 눕혔지만 그는 여전히 고통스러워하며 깊은 한숨과 눈물로 밤을 지새웠다. 아침이 되자 가족들은 그가 어떠한지 살피다가 얼굴이 굳어졌다. 그의 말이 어제보다 더 심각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족들은 그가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비웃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아예 무시하기도 했다. 그는 방에 홀로 들어가 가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길 간구하며 내내 슬퍼했다. 때로는 들에 나가 거닐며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드리기도 했다.
말씀 묵종 일. 천로 역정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성경이 죄와 심판에 대해 말하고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진리의 책임을 믿는다면 이 시간 한 손에 성경을 들고 앞으로 나아갈 순례의 여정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죄로 인하여 크게 번민하고 애통해하며 눈물을 흘린 적은 언제인가요? 그 죄는 무엇이고 죄를 깨닫도록 도와준 것은 무엇이었는지 나누어 주세요. 기도 실천 사십 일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초대의 글. 기도는 우리 인생을 움직이는 거룩한 동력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의 발치에 머무는 순간 하늘문이 열리고 주님의 다스리심과 부요함이 우리 삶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내 힘으로 인생의 길을 내보려던 고단한 애씀을 멈추고 십자가 아래 완전히 엎드릴 때 비로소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번 사순절 사십 일에 우리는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과 함께 기도가 실제가 되는 거룩한 변화를 경험하려 합니다. 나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주님의 선하심에 항복하는 훈련, 거절 속에서도 완전한 응답을 발견하는 신뢰, 그리고 마침내 주님과 하나 되는 기도의 완성까지 이 여정은 당신의 심령에 꺾이지 않는 기도의 확신을 심어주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담대함을 덧입혀 줄 것입니다. 제일 일 기도, 주의 손을 잡고 삶의 무너진 자리를 세웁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라는 충격적인 기록이 등장합니다. 온 우주의 통치자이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보고 이상히 여기셨다는 사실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주목해야 할 대목입니다. 하나님을 그토록 놀라게 한 원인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큰 영적 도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사소해 보일 수 있으나 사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세상 그 무엇보다 중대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강건해지는데 이보다 더 결정적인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시대의 하나님은 그 땅을 위해 간구하는 자가 없음을 보시고 놀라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의 사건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기 전이었으며 기도를 통한 주님의 놀라운 약속들이 선포되기 전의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죄인을 위한 간구보다 죄를 씻어내기 위한 형식적인 희생제사가 신앙의 전부라고 믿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의 모든 특권이 열린 오늘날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탄식은 얼마나 더 기쁘시겠습니까? 우리는 입술로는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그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며 기도의 무릎을 꿇는 일에는 참으로 인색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삶에서 자주 패배하고 사역의 현장에서 낙심하며 교회가 부흥의 불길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너무나 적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전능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지만 우리가 기도로 그분의 손을 붙잡지 않는다면 그분의 전능하신 손길이 우리 삶의 현장에 역사하시기 어렵, 어렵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무너진 자리는 결국 골방 기도의 실패에서 시작됩니다. 침묵정진 일. 사순절의 첫날인 오늘 당신은 삼위 하나님이 탄식하며 찾으시는 바로 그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자신을 내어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이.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도의 시간을 대비하여 점검해 보세요. 당신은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에 진정으로 만족하고 있나요?